이 지금 그 주식회사 인텔리코리아에서 만든 국산 소프트웨어입니다. 보통 그 쓰리디 프린팅에서 모델링을 생각 안 하시는 분들은 어, 쓰리디 프린팅이 뭘 그려줄 거라고 생각하시거든요. 근데 거기서 그려주는 프로그램은 없고요. 실질적으로 쓰리디 프린팅에서 뭘 출력하시려면 이렇게 그리는 프로그램, modeler라고 합니다. 그래서 그려야 합니다. 그런데 기존의 modeler들이 오백만 원 넘어 천만 원에 가깝거든요. 그러니까 보급형으로 아무나 사용할 수 없고, 그 다음 배기도 되게 어렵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만든 프로그램은 기존 modeler들이 어렵다, 비싸다 이런 공식을 깨고 누구나 쉽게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가 제품을 만들었고, 가격도 삼십오만 원 브이에이티 별도로 굉장히 저렴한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맞겠습니다. 그래서 초보자들이 쓸 수 있는 몇 가지 편의 기능들이 들어가 있어서 직관적으로 설계가 될 수 있기 때문에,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처음에 지금 저희가 교육장에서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. 지금 한 삼백 분 정도 교육을 받으셨고 한 사백 분 정도 교육이 더 남아 있습니다. 그런데 그분들이 초보자들이 막 교육을 하셔도 굉장히 유용하고, 지금 이게 초보자들이 이제 설계해서 완성하신 모양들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한 사 일 정도 교육하시면 이 정도 모양 정도까지는 만들 수 있도록 굉장히 편하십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저희가 장점이고 굉장히 큰 특징이 되죠. 그래서 그 소프트웨어 보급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큰 역할을 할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